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죠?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행복하려고 그러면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맺어야 됩니다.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또 어떤 것을 느끼는지, 그것에 맞춰서 내가 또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 것인지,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되는 이런 과정들이 요즘 사람들이 잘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안 됐을 때 무슨 문제가 생기냐? 대부분 이 정확하게 워딩으로 표현되지 않는 맥락적 정보들이 사실 더 많은 것들을 포함하죠. 표정이라든지 뉘앙스라든지, 그쵸? 이런 것들을 해석을 해야 사랑도 편안하고 또 직장 내에서 일도 편안하게 될 수 있습니다. 친구 관계는 물론이고요. 그런데 이것이 잘 안 됐을 때는 사랑도 일도 뭐 다 엉망진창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눈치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이 눈치를 잘 못 봐요. 그러니까 눈치가 자기 자신은 눈치를 계속 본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해요. 그런데 그게 맥락 정보와 전혀 맞지 않고 상대방이 원하는 그 사항과 매칭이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사랑도 일도 관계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눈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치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눈치는요, 타인의 감정, 의도, 분위기 등을 민감하게 감지하고 이에 적절하게 반응하는 사회적 지각 능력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사회적 지능에 속한다. 자, 그러면 눈치가 없다는 것은, 눈치가 부족하다는 것은 지능이 낮은 거고 지능이 부족한 거 맞습니다. 그러면 계속 이렇게 지능이 낮은 상태로, 부족한 상태로 살아가야 되냐? 그거는 아닙니다. 네, 훈련하고 주의를 기울이면 분명히 개선이 됩니다. 자, 인지심리학에서는요, 사회적 단서를 빠르게 인지하는, 그리고 그것을 해석하는 능력이다라고 눈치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각정보, 청각정보, 표정, 목소리와 맥락정보, 거기서 표현되지 않는 전반적인 흐름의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타인의 의도를 추론하는 그 과정이죠. 그러니까 여기에 소요되는 능력들은 뭐가 있겠어요? 주의 집중력, 기억력, 정보 처리 속도, 이런 것들이 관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의 집중력이 떨어진다? 그럼 눈치가 없어지게 되겠죠. 근데 또 엄한 데서 또 눈치 봐요. 네, 그 상황이 아닌데 이럴 수 있죠. 또 기억력에 문제가 있다, 단기 기억에 문제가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이 아까 이야기한 것을 제대로 기억을 못합니다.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죠? 또 정보 처리 속도, 이것이 너무 느리거나 아니면 아예 밸런스가 안 맞거나 이랬을 때도 문제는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사회심리학에서는 눈치를 어떻게 정의하냐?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기대되는 행동 규범과 맥락을 이해하고 이를 기반으로 사회적 적합성을 유지하려고 하는 능력이다. 그래서 공감 능력과 사회적 지능의 일부로 간주된다. 이렇게 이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눈치가 없는 게 단지 그냥 눈치가 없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지능이 낮은 거예요. 사회적 지능. 그러니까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어, 맺어나가는 그 지능이 낮은 겁니다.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눈치가 없을 경우에는요, 다섯 가지 큰 문제가 생깁니다. 첫 번째는 정보 처리가 부족해지죠. 상대방의 표정, 말투, 행동의 미묘한 단서를 자꾸 놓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단편적인 정보만 처리해요. 그냥 그 말로 아니면 글로 썼던 몇 가지만 딱 파악을 해서 거기에만 집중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혀 다른 반응이 나오게 되죠. 본인만 다르게 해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맥락은 포기, 놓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상당히 힘들어하는 부분입니다. 공감 능력이 결핍됐다고 느껴요. 상대방에서요. 그러니까 타인의 감정 상태나 어떤 맥락 정보는 관심이 없어요. 그게 좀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타인 입장에서 생각을 못하게 되죠. 그러니까 타, 이 같이 상대하는 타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느껴요? 아, 참 무례하다. 음, 나를 이해를 못하는구나. 그러면 관계가 깊어져요? 아니죠. 관계는 깊어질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문제가 생깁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사회적 규범을 이해를 잘 못합니다. 그래서 특정한 상황에서 기대되는 행동이나 태도를 잘 모르거나 무시하게 됩니다. 이것 또한 문화적, 집단적 맥락을 이해하지 못해서 그 포인트를 놓쳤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번째는요, 자기중심적 사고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만 몰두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타인의 반응은 고려하지 않죠. 예를 들어서 식사를 같이 하는데 맛있는 게 있어요. 다 어른입니다. 사십, 오십 됐어요. 자기가 좋아하는 반찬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걸 가, 자기 쪽으로 끌고 와요, 그냥. 그 다음에 그걸 막 퍼먹습니다. 이런 행동들을 한다라고 하면 이거 문제가 있죠. 근데 대부분 눈치 없는 사람들이 그러죠. 그죠? 식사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상대방도 그것을 좋아할 수도 있고, 그죠? 또 뭐 누군가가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사실 음식보다는 이야기에 좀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데, 밥 먹으러 왔잖아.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잖아. 그럼 나 이거 먹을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어른이 말씀하고 계시는데 계속 음식을 퍼먹고 있다든지 뭐 이런 경우들도 생길 수 있습니다. 연애할 때도 이러면 문제가 되죠. 네. 다섯 번째입니다. 감각과 인지 능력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에이디에이치디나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랬을 경우에 또 실질적인 피해를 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대인관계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타인과의 갈등이 계속 생기죠. 빈도가 생기죠. 그리고 내가 정말 착한 마음, 선한 마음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행동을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관계에서 오해가 생기죠. 이거 연애에서 많이 그럽니다. 예, 여성분들도 남성분들도 그 상대방의 맥락, 그 다음에 어떤 진짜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어떤 진짜 마음이 있는데 그것은 싹 파악하지 못하고 딴소리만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오해가 생길 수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오해가 생긴다면 신뢰감과 호감도 형성은 어렵게 됩니다. 그럼 관계 형성이 어려워지죠. 또 사회적으로 배제될 수 있습니다. 그룹 내에서, 집단 내에서 부적절한 행동을 반복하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소외되고 배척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왕따가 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일은 함께 논의하거나 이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직장 내에서도 허드렛 일만 하게 됩니다. 정말 어떤 고급스러운 의사결정, 중요한 의사결정 이런 거에는 참여하지 못합니다. 계속 단순 업무. 그러니까 삶의 질이 좋아질 수가 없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직업적 한계. 여기서 이어지는 겁니다. 팀워크나 의사소통이 중요한 직업에서는 성과를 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단순 노무직 아니면 누군가가 시키는 일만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고객과 동료 사이에서 어떤 관계 형성, 이거에 문제가 생깁니다. 고객과 응대하는 거, 이런 분들은 이 콜센터에서도 일 못해요. 계속 크레임이 걸립니다. 네. 분명히 그 의도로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딴소리를 계속해요. 그러니까 자기도 답답하니까 화를 내죠, 본인이. 화를 일부러 낸 건 아닙니다. 언성이 높아지죠. 그러면 사람들은 그걸 알아요. 나는 분명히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 콜센터에 전화를 했고 그 내용이 아닌데 딴소리를 열심히 하고 그걸 몇 번씩 반복하다가 지가 지승질에 화를 냅니다. 그러면 가만히 듣고 있던 고객도 화가 나죠. 이렇게 크레임이 걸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하루에도 몇 번씩 걸리기 시작하면 정상적인 직장생활 할 수 없죠. 그렇죠? 네. 그래서 눈치가 생각보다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본인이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 왜요? 이렇게 문제들이 자꾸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반복되는 관계 실패로 인해서 낮은 자존감, 그리고 스트레스, 우울증에 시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신체적으로도 질병에 노출될 확률도 높고, 그리고 정서적으로도 고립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이렇게 아주 중요한 사회지능, 이 눈치에 대해서 그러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있는가? 네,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인지 능력을 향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단서를 감지해야죠. 이것을 연습하셔야 됩니다. 처음엔 잘 안 돼요. 타인의 표정, 제스처, 말투를 해석하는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아까 무슨 의도로 저렇게 했을까?
잘 안 되시는 분들 이거 하셔야 돼요. 아이 같고 유치하지만 이거 안 하면 나중에 더 큰 문제 생겨요. 그래서 꼭 하십시오. 그 다음에 맥락을 이해하는 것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대화 상황에서 전후 맥락을 파악해서 표정, 그 다음에 어떤 몸짓, 뉘앙스, 정말 워딩으로 정확하게 단어로 표현되지 않는 정보를 내가 놓친 게 있는가 뭐 복귀하셔야 돼요. 그러시면서 다음 만남, 다음 모임에서 그것을 반영하시면 좋습니다. 네. 자, 두 번째는요, 공감 능력을 개발하셔야죠. 감정 명명법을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그래서 타인을, 타인을 이해할 때 감정 중심으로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명확하게 표현하면 좋습니다. 그냥 애둘러서 어, 좀, 어, 좀 기분이 나쁜가? 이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화가 나신 것 같은데요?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이러면 그게 맞다라고 했을 때는 분명히 본인도 확신이 들 거예요. 아, 내가 이제부터 맥락 정보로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이 확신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럼 자신감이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타인의 감정 중심, 타인의 어떤 대화나 관계에서 감정 중심으로 타인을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것도 있습니다. 역지사죠. 상대의 의도, 그 다음에 필요를 고려하셔야 돼요. 이 관계에서 지금 대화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 사람 입장에서 나한테 무엇을 원하는 걸까? 한 번 정도 생각을 해보세요. 대화 중간에. 그리고 내가 만약에 그것을 조금 벗어났다. 그럼 다시 한번 이쪽으로 와서 그 상대가 원하는 쪽으로 대화를 한번 진행해 보는 거죠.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습니다. 사회적 규범을 잘 모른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학습하셔야 됩니다. 피드백을 요청하셔야 돼요. 상대한테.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어떤 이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 타인한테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혹시 내가 뭘 잘못한 게 있어? 그러면 언제든지 얘기해 줘. 내가 사실 이런 게 좀 잘 안 돼. 눈치가 좀 없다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 주면 내가 이거 고칠게. 이러시면 개선점이 생기죠. 그러면 그것이 발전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모델링이요. 예를 들어서 실제 같은 모임 같은 데서 아주 사람 관계를 잘 맺고 있다. 그리고 아주 무난하게 대인관계를 잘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모델링으로 잡아서 실질적인 행동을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효과가 있을 겁니다. 아셨죠? 네. 자, 네 번째는요, 자기 성찰입니다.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상대방의 반응을 관찰하고 원인을 분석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일기나 대화 기록 같은 것으로 남겨놓으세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반복적인 문제가 생기는 것이 보일 겁니다. 분명히 보여요.
다 바보같이 행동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어느 부분은 매끄럽게 처리를 했는데 이 부분에서 문제가 생겨요. 어떤 이 오해나 갈등 소지, 서로 욕구가 다를 때 내가 이것을 내 쪽으로만 생각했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 그것만 고치면 돼요. 네, 아예, 아예 이 눈치가 없어서 사회적 지능 자체가 없었다 그러면 지금 그날까지 살지 못해요. 네, 어떤 문제가 생깁니다. 큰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이렇게 기록을 해보면서, 아, 내가 약한 부분이 요런 부분이구나. 그럼 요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조금 신경을 써야겠구나. 이렇게 기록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좋아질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는요, 심리치료, 상담이 필요하시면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주의력, 감각, 민감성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개선을 하시면 됩니다. 아까 이야기했죠? 에이디에이치디나 그다음에 자폐 스펙트럼 장애 같은 경우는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심리학에서요. 그래서 대인관계 훈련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함께 집단 상담이니까 함께 참여해가지고 계속 훈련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거예요. 네. 공부 잘하고요, 열심히 산다고 성공하는 거 아닙니다. 타인과의 관계를 잘 맺어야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눈치, 정말 눈치, 너무 간단한 말이잖아요. 근데 이것이 담고 있는 의미는 생각보다 깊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눈치가 좀 없다, 눈치를 잘 못 본다, 이렇다면 지금의 상황에서 개선점을 찾아서 지금 당장이라도 조금 조금씩 개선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